네, 하나증권이죠. 네, 코카콜라 1,000원 해외 주식 100%고요. 네, 그리고 500만 포인트를 N빵 해주는 게 있는데, 하나증권 네, 이벤트 페이지에 있고요. 네, 이 이벤트죠. 상승률 상위 맞히기 이벤트 시즌 3인데, 네, 5월 30일 목요일부터 12월 27일까지 하는 건데요. 네, 이게 매월 15 이상 응모한 사람들 대상으로 네, 500만 포인트를 N빵을 해주는데, 참여한 고객 대상으로 네, 1,000원 상당의 코카콜라 주식을 네, 100% 일단은 지급을 받고요. 네, 매일매일 3개 종목 선택해서 상승 종목을 맞히면은 3개에 100포인트, 2개 20포인트, 1개 5포인트를 주고 15 이상 참여하면 500만 포인트를 줍니다. 이거는 100%고, 이 6월달 달력을 보니까는 30일부터 시작했으면은 뭐 총 한 20회 정도 네, 참여가 가능한데, 네, 15 이상이니까 네, 500만 포인트 N빵에 들어가기는 부단한 <laughs> 노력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벤트 참여하고요. 10개 종목, 국내 주식 종목 중 가장 많이 오를 것 같은 3개 종목을 내 선택하면 됩니다. 선택해가지고 맞히면 되는데, 맞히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 500만 포인트 N빵이 있어요. 500명 참여하면 그게 1만 포인트 정도 되는 거죠. 추후에 그 포인트는 네, 코카콜라 소수점 주식으로 바꿀 수 있고요. 네, 이벤트 참여 누르고 마케팅 동의한 다음에 네, 선택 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서 선택하면 되고, 일단 뭐 1,000원씩은 100%니까 다 받는 걸로 하고, 이거는 15회 이상 참여해야 되는데, 한번 참여하는데 한 1분 30초 정도, 1분 30초, 1.5분 정도 내 걸린다고 생각하면은 15번 해야 되니까 22분, 22.5분 정도 걸리겠네요. 15회 참여하면 22.5분에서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의외로 많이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많이 받아봤자 네, 1만 포인트에서 뭐 많아야 2만 포인트 사이겠죠. 네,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면 될 것 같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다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